이제 우리 김진근 대표가 선정 당사자라서 먼저 4년 3개월 동안 재판을 거부하고 안 했던 거에 대해서 사과해라.
네.
네.
사과를 했어요.
180일 지냈죠.
그 음성으로 사과를 못했어요. 이런 신청관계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따졌습니다. 따졌는데 이제 행동이 뭐가 하면은 형식적으로 했습니다.
네.
이번 재판을 안 하려고 형식적으로 했고, 그러고 마지막 재판 기일을 잡아라 하니까네 이게 결정할 수 없다. 그리고 녹음 녹기, 속기 등 각종 신청을 잡아라.
장난치냐 그러지.
그리고 증거 제출 명령을 좀 해달라. 전부 다 이어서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했고, 보니까 재판 운영하는 모습을 보니까 그 대법관은 우리가 수많은 서류를 냈는데 전혀 확인도 안 한 느낌을 받았어요. 왜냐? 무슨 건에 대해서 설명하니까 몰라요.
아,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요즘 공수처 법이 바뀌어 놓으니까 형식적으로 한 번 나왔던 것 같아요.
변론 주세요. 담아달라 그러지.
그러나 4년 3개월 동안 재판 안 했기 때문에 이거는 범죄자예요. 재판을 거부한 범죄자로서 이제 드러나는 것이고, 이제 하나 제가 당부드릴 것은 뭐가 하면은 국민들이 문제입니다. 이미 대부분 대법관들은 썩어 자빠진 놈들이고, 그리고 정치도 썩어 자빠졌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살아나가겠느냐? 우리가 빨리 국민들이 정신 차리고 이 순수한 수준 높은 국민들끼리 단결하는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1대 총선 재검해서 확실한 재검을 성공하면은 이 땅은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21대 총선은 명백한 부정선거였다는 것을 지금 알려드립니다. 지금도 민정거리는 국민이 있다면 그 사람은 국민의 자격이 없습니다.
김성천 우리 위원장님 두려운 거야 이것들은.
더구나 이 땅의 국민들 중에 중산층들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김성천 우리 위원장님
그러나 그 사람들이 먼저 이제 각성을 하시고 그 사람들이 이 사회를 리드하지 않으면 이 땅은 죽음의 나라로 간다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 오늘 선거무효소송 준비기일에서 민유숙이 하는 모습을 보니까 우리나라의 미래가 눈에 보였습니다.
다 아프다니까 민유숙이가.
여러분, 이제 그런 게 뭐 자기들이 다급하니까 자꾸 오늘 변론 종결하겠다, 변론 종결하겠다 그랬다고.
네.
그런데 우리가 무슨 말 하나 식으로 원고들이 계속 항의를 하고 했습니다. 항의가 주장을 했습니다. 박지원 변호사도 주장을 하고 우리 원고 김진근 원고도 계속 주장을 했습니다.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들을 수밖에 없이 억지로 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네.
네.
원고 측은 몇 명이 왔습니까? 뭐, 대략이라도.
원고 측은 이제 두 사람 오고 지금 몇 사람인가?
네, 대략. 네.
예, 다섯, 여섯, 일곱 명.
다른 사람.
아, 7명 오셨구나. 네.
그렇게 내한테는 50명까지 방청을 시킨다 해놓고 7명밖에 방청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재판 분위기가 <laughs> 히틀러 시대도 그렇지 않았고 스탈린 시대도 그렇지 않았습니다. 재판장의 법원 갱이가 이거 뭐 말을 못하게 하고 행동을 못하게 하고 이거 뭐 웃기는 사회가 돼버렸어요. 이거 국민은 완전 이거 개똥으로 취급하는 거예요. 아, 진짜 저 말이 거짓말 같으면 여러분 대법원 법정에 하면 재판하는데 관람을 한번 해보세요. 이 땅에 국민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대법원장 김명수는 지금 범죄행위가 사형에 처해져야 될 사람입니다.
맞아.
이자는 선거무효소송 21대 총선 139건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재판 진행된 거는 없습니다.
예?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재판을 하지 않기 위해서 재판을 여는 겁니다.
예?
예, 이해가 되기 어려우시겠지만 지금 당장 어떻게 재판을 진행해야 될지 결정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기일은 여기 끝이다. 이렇게 민유숙 대법관이 얘기했습니다. 민유숙.
아, 이런.
주심 민유숙 대법관이. 네, 그 본인의 배우자가 문병호 씨잖아요.
어이가 없습니다.
문병호 씨도 재검표를 했습니다. 예, 문병호 씨도 한 재검표를 자, 정당이 제기한 거니까 정당이 제기하는 게 맞는지 틀린지 난 대법관이지만 잘 모르겠으니까 계속 검토 10년이든 20년이든 하겠다는 겁니다.
아,
예. 그러니까 아직 법률적으로 검토가 끝나지 않았으니까 오늘 아무것도 결정할 수 없다. 재판을 이렇게 마치겠다. 예, 재판의 진행 개요는 이렇습니다.
선거는 자유민주주의의 꽃이라고 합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꽃인 이 선거가 부정하게 진행되면 자유민주주의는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최후의 보루는 바로 사법부입니다. 사법부 중에서도 바로 이 대법원인데, 만약에 이 대법원이 사법부의 독립을 지켜내지 못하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기관은 우리나라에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사법부의 독립을 위해서 헌법에서는 판사의 신분을 헌법적으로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헌법적으로 보장한다고 해서 사법부의 독립, 좁게는 재판의 독립이 지켜지는 게 아니라 재판을 맡은 개개의 판사의 의지로 재판의 독립이 지켜지는 것인데, 오늘 민유숙 대법관은 이 내용을 1년 반이나 넘게 검토해놓고 과연 정당이 제기한 소송이 일반 개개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제기한 소송에 비해서 타당성이 있는지도 모르겠다.
와.
대법관 법조인 생활을 몇 년 했는데 1년 반 동안 검토를 했는데 또 검토를 하겠다는 얘기입니까?
아.
말도 안 됩니다. 공직선거법에서는 180일 이내에 이 재판을 하도록 돼 있는데 4월 15일부터 10월 15일 되면 작년 10월 15일에 이미 180일이 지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9월이 됐는데 1년 6개월이 됐는데 넘었는데 지금도 검토를 해봐야 한다고요. 법 공부는 어디 가서 한가요? 법조인의 자격은 어디 가서 주워왔나요? 대법관 판사의 자질이 이러니까 저희는 6개월 전에 대법관 전원에 대해서 직무유기로 고소를 했습니다. 재판을 안 한다고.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개개의 행위를 한 아무런 일도 하지 않겠다고 본인이 직무를 하지 않겠다고 명백히 선언한 민유숙 대법관에 대해서 내일 저희들은 공수처에 고소장을 제출할 겁니다. 직무유기로.
잘하셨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는 한 대한민국의 사법부는 지켜지지 않는 것입니다. 사법부의 주인은 김명수가 아니라 김선수라는 민변 사무총장 출신 김선수 대법관이 김명수라는 바지를 앉혀서 사법부를 장악해서 부정선거가 밝혀질까봐 그것을 의도적으로 깔아뭉개는 거에 대해서 이 부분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의는 반드시 살아있고 반드시 이러한 작자들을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국에서 비례대표를 냈기 때문에 전체 선거구의 비례를 다 까야 됩니다. 그것은 저들에게 큰 부담이 될 것이고 그것이 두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일단 늦게 절차가 시작됐기 때문에 원칙대로 가겠다. 우리가 신청한 모든 증거 다 채택하고 증거 보존한 이후에 의문이라는 국민들이 여태까지 제기한 의문에 대해서 낱낱이 검증 절차를 거쳐서 밝힌 후에 완벽한 재검표를 하겠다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판단하기가 어렵다. 재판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다. 그래서 저희들이 계속 요구를 했죠. 여기서 재판한다는 게 말이 되냐? 당장 돌아와라. 그러나 그냥 제 멋대로 퇴장하고 말았습니다.
말도 안 돼.
저희들로서는 저런 사람들이 대법관이라는 이름을 호칭을 받을 자격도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들은 원래 저희 기본적 입장을 밝히고 절차 진행, 즉 재검표에 들어가면 어떻게 구체적으로 검증을 할지에 대해서 문수정 변호사가 며칠 밤을 새워서 준비를 했는데 그 자료는 들어보지도 않고 그냥 저 혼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우리 문수정 변호사께서 어떻게 재검표 절차가 진행할 것인지에 대한 입장을 준비한 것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네, 사실 일단 이런 말씀을 드리기 전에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는 이렇게 선거무효 소송이 오래 진행되면 될수록 약간 이게 정말 부정선거가 맞았을까 이런 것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법원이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우리들의 요구를 묵살하고 그리고 우리들을 불러놓고 그냥 너희들이 왔으니 됐다고 가버리는 이런 형태를 통해서 우리는 항상 부정선거를 확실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특히나 문병호 같은 경우는 재검표를 했는데 자기 남편 거는 재검표를 후딱 했는데 왜 비례대표는 안 하는지. 왜냐면 아까 전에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여러 지역구에 대해서 증거 보전을 했고 특히나 그 중에는 전라도도 있습니다. 근데 전라도 지역에 기독자유통일당이 한 개도 표가 안 나온 곳이 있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근데 그것을 이제 우리가 확실하게 재검표를 하기 시작하면 인정할 수 없는 그런 것이 됩니다. 일단 우리는 제일 가장 관철하고자 하는 것은 생중계였습니다. 국민에 대한 생중계. 그런데 국민에 대한 생중계라는 PPT, 그것이 띄어질까 무서워서 이렇게 우리가 준비한 PPT조차 그냥 본인들이 물어봤어요. 먼저 PPT를 할 것이냐. 그래서 준비하겠다 해서 준비를 했는데 우리가 공개적으로 생중계를 요구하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 바로 우리들이 PPT를 시연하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우리들이 요구하는 것은 큰 것이 아닙니다. 지금 선거관리위원회나 대법원이나 우리들이 항상 하는 말이 뭐 작은 걸 갖다가 침소 통제한다 그러는데 이렇게 정보가 제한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오해를 하게 되면 가장 오해를 불식시키기 좋은 방법은 전부 공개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낱낱이 공개하고 생중계를 하면 아무도 의심을 하지도 않고 의혹을 제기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법원이 스스로 부정선거인가 자인하는 것에서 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러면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 몇 개 받고 받겠습니다.
비례투표 선거 무효 소송을 할 방법을 모른다고 한다면 비례투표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검증 방법도 없는데 그런 그 투표하면 되겠습니까?
맞는 말씀이시고요. 저자들은 비례투표 용지를 열어볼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계속 밀어붙여서 반드시 선거 부정을 밝혀내겠습니다.
화이팅! 필승! 필승!
마지막 입장 정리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부정선거라는 것을 그 어떤 증거보다 더 확신하게 됐습니다. 예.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정말로 법관이 재판을 안 하면서까지 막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 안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예.
인정한 거 아닙니까?
인정한 거와 다름없습니다.
부정선거?
그동안 변호사로서 변호사의 지위에서 적어도 법원에 대해서 최소한의 존중을 표하는 자세를 견지해 왔지만 이들은 존중받을 자격이 없고 오히려 이들을 존중하지 않고 이들이 끝까지 책임지게 몰아붙여서 죄값을 치르게 해야지만 우리나라의 정의가 바로 서는 그러한 현실이 도래한 겁니다. 여러분, 21대 총선 적어도 비례투표는 선거 무효입니다. 저희는 그렇게 확신합니다.